반갑습니다 여러분, 유튜브랩의 허피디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해서 PC로 영상을 옮겨서 편집을 하시거나 PC에 보관되어 있는 영상 파일들을 스마트폰으로 가장 손쉽게 옮길 수 있는 프로그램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 프로그램은 Send Anywhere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이 프로그램의 가장 큰 특징은 무료이고 여러분들이 파일을 옮길 때 자주 사용하시는 USB 선이 필요가 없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바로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의 스마트폰과 PC에 둘 다 Send Anywhere를 설치를 해주셔야 됩니다. 먼저 안드로이드나 아이폰 같은 그런 스마트폰으로 파일을 PC에 옮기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치하신 Send Anywhere를 실행해 주시고 어플의 보내기 탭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서 사진이나 비디오, 연락처 등을 이렇게 공유할 수가 있는데 저희는 비디오, 그러니까 영상을 할 거기 때문에 비디오 탭으로 가줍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PC로 보내고자 하는 파일 하나를 선택해 줍니다. 여러 개 선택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두 개 정도 이렇게 선택을 한번 해보고 이 상태에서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이제 두 개가 선택됐다라는 메시지가 뜨게 되고 보내기를 한번 눌러줍니다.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이렇게 여러분들만의 6자리의 고유 코드가 뜨게 되는데 이 코드를 PC 버전 Send Anywhere에 그대로 입력시키시기만 하면 바로 파일 전송이 시작됩니다. PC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을 보시면 PC 버전 Send Anywhere를 설치를 했고요. 파일 전송 탭으로 와서 받기란에 아까 여러분이 파일을 선택했을 때 떴던 그 6자리의 코드를 입력시켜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코드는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굉장히 빠른 시간에 파일 전송이 완료됐다라는 메시지가 뜨고 여기 있는 폴더 버튼을 한번 눌러보시면 그 영상이 있는 폴더로 바로 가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영상을 확인하시고 여러분이 쓰는 편집 프로그램으로 편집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의 경우는 PC에 있는 영상 파일을 스마트폰으로 바로 옮기는 방법입니다. PC 버전의 Send Anywhere를 실행하시고 여기 있는 파일 전송 탭으로 가셔서 이곳에 파일이나 폴더를 끌어 놓으세요 라고 돼 있는 부분에 여러분이 스마트폰으로 옮기려고 하는 파일을 끌어 넣으시거나 여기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직접 파일을 선택하셔도 됩니다. 저는 이 파일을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내려고 하는 파일을 눌리고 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마찬가지로 6자리 코드가 뜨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스마트폰 Send Anywhere로 와서 받기 탭으로 가줍니다. 키 입력이라고 되어 있는 곳에 방금 PC 버전에서 보신 6자리 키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받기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스마트폰에서도 전송이 시작되고 빠른 시간 안에 전송 완료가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무료 버전이라서 광고가 조금씩 뜨는데요. 이 광고를 없애고 싶을 때는 유료 버전으로 한 번에 결제해서 이 광고를 없앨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에 파일 옮기시기 전에 바로 사진첩으로 혹은 갤러리로 저장되길 원한다면 스마트폰 앱의 설정으로 오셔가지고 받기 쪽에 있는 카메라 롤의 사진 저장 이것을 체크해 주시고 파일을 옮겨주시면 파일을 받는 즉시 여러분 스마트폰의 갤러리로 저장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SendAnywhere를 활용해서 여러분의 영상 파일을 옮기는 시간을 줄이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이 생각보다 영상 파일을 정리하고 옮기는 시간이 영상 편집에서 장애물로서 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방법을 사용해 보시면 여러분이 조금 쾌적한 편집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번 영상을 제작해 봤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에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다른 영상도 궁금하시다면 여기서 관련 영상도 보셔서 복습해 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